이천십구 년 고이 구월 삼십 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어법으로 중요한 거 먼저 해보면요. He is supposed to have declared. 굉장히 중요한데요. to와 피피는 이게 먼저라는 표시죠. 앞에 있는 정동사보다. 그럼 얘를 가주어로 바꾸면 it is supposed that he 과거 declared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For instance는 이때 뭐 앞으로 빼면 되겠죠. 일단 what 뒤에는 불완전하고 say의 목적어가 없죠. that으로 바꾸면 안 되겠죠. 그리고 그 아래 보면 이 that은 동격이고요. 뒤에가 주어, 동사 여기까지 완전한 겁니다. 이때 deserve to be 피피는 deserve ing와 동일해요. 그다음 여기 있는 that은 목적격 관대라서 생략이 가능합니다. 요놈 이렇게 생략될 수 있고요. 그 아래쪽에 보면 what이라고 있죠. 뒤에 주어가 없죠. 불완전합니다. 그다음 여기 보면 애초에 기본 시제가 과거기 때문에 had 피피를 쓴 거죠. 대과거. 여기다 has라고 갑자기 현재 완료를 쓰면 안 됩니다. 요놈은 stop 다음에 ing가 하는 것을 멈추다. 그래서 to동사로 바꿔도 안 되겠죠. 그럼 이놈은 뭐냐면 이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예요. 그러니까 어떠한 것도 어, 도전하는 걸 멈추진 않았대요. 그가 도전하는 걸. 이를 똑같이 표현하면 그를 도전하지 못하게 해서 him from challenging에도 똑같습니다. 그 아래 보면 여기요. 여기는 이제 목적격 관대죠. 생략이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had 피피로 쓰는 거고 완료, 현재 완료로 쓰면 안 되겠죠. 다음 such a 형명이 있고요. 이게 원래 such 형명 that, 그러니까 so that절인데 이게 명사기 때문에 a way라는 명사였죠, 애초에. 그래서 such a 형명 that절로 썼습니다. 이 that은 접속사입니다. 그럼 얘를 so로 바꿀 수 있냐 하면 so entertaining a way that 할 수 있긴 한데 좀 어색하죠. 어, 웬만하면 안 바꿉니다. 근데 such a 형명은 so형 a명 어순으로 바꿀 수 있긴 한데 여기선 지금 좀 어색하다고요. 그다음 이 otherwise의 의미가요. 뒤에 보면 우슈쿠마 have 피피가 있기 때문에 가정법의 의미예요. 그래서 그렇지 않았다면이라는 건 만약 그가 had not left his name off the title page로 바꿀 수 있습니다. otherwise의 의미는요. 가정법 if를 사용하세요 하면 이렇게 바꾸면 되겠죠. 네, 이 정도가 어법으로 중요하고요. 어법으로 충분히 낼 수 있습니다. 얘는 뭐 서술형도 가능하죠. 아래쪽에 otherwise도 그렇고요. 내용 한번 볼게요. 챔피언입니다. 언론의 자유, 그러니까 자유로운 스피치와 종교적인 관용의 챔피언, 즉 옹호자는 옹호자인 볼테르는 그러니까 볼테르죠, 우리나라 말로. 논란이 많은 인물이었대요. 이때 figure는 인물입니다. figure는 인물 말고도 수치, 숫자, 도표 이런 뜻이 있죠. 그는 예를 들어 선언했던 것으로 된대요. 선언했던 것으로 돼 있대요. 나는 싫어, 네가 말하는 거. 근데 방어할 거야. 죽음까지 너의 권리를. defend의 목적은 여기 있는 거죠. 그것을 말할 권리를. 그것은 what you say겠죠.
강력한 방어랍니다. 생각에. 심지어 관점, 너가 경멸하는 관점도 들려질 어, 들려질 가치, 어, 들을 자격이 있다. 뭐 이런 말이겠죠. 십팔 세기 유럽은 근데 카톨릭 교회가 엄격하게 통제했어요. 출판되는 것을요. 많은 볼테르의 희곡과 책들은 검열되었고 불타버렸답니다. 수동 어, 공공연하게 공개적으로. 그리고 그는 심지어 투옥되었어요. 바스티유 감옥에요. 파리에 있는. 왜냐하면 그가 모욕했었거든. 강력한 귀족을. 근데 이러한 것들의 어떠한 것도 멈추진 않았죠. 그가 도전하는 것을요. 편견과 가식에 사람들의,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 이 those는 사람들이죠. 그의 짧은 철학적 소설인 캔디드에서 그는 완벽하게 약화시켰답니다. 종류인데 종교적인 낙관주의의 종류를. 인류에 관한, 우주에 관한 다른 당시의 사상가들이 표현했었던 그걸 약화시켰대요. 그리고 그는 그렇게 했거든요. 그렇게 흥미로운 방식으로 해서 책은 즉각적인 베스트셀러가 됐답니다. 현명하게도 볼테르는 그의 이름을 leave off, 빼버렸어요. 속표지에서. 그렇지 않았다면, 빼지 않았다면 그것의 출판물은 착륙시켰을 거예요. 그를 감옥에, 그러니까 그를 감옥에 보냈을 거예요. 다시. 놀린 것으로, 종교적인 믿음을 조롱한 것으로, 놀린 것으로. 크게 내용 한번 다시 볼게요. 음. 자, 자유로운 언론과 종교적 관용의 옹호자인 볼테르는 논란이 많은 인물이에요. 그는 말한 것으로 되어 있는데 네가 말하는 건 싫지만 네가 말할 권리는 내가 죽음까지 지켜줄게. 이건 강력한 음, 변론인 거죠. 그 생각에. 심지어 경멸하는 생각도 음, 들을 만한 거지. 들을 자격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말하라고. 근데 십팔 세기 유럽은 Catholic Church가 통제를 하던 시기거든, 출판물을. 많은 볼테르의 희곡과 책들은 검열되고 불탔어요. 감옥도 갔대. 조롱해가지고 어, 모욕을 줘가지고 강력한 귀족을. 근데 이러한 어떠한 것도 그가 편견과 가식에 도전하는 걸 막지 못했답니다. 그의 철학적인 소설인 여기에서 약화시켰답니다. 종교적인 낙관주의를, 인류와 우주에 관한 다른 사상가들이 표현했었던 걸. 재미나게 해가지고요. 책은 베스트셀러가 됐답니다. 현명하게도 속표지에서 자기 이름 뺐어요. 그렇지 않았으면 출판물은 그를 감옥으로 또 보냈을 텐데. 조롱해가지고. 어, 네. 볼테르에 대한 인물 설명이고요. 어법 좋고 서술형 좋고 애초에 어휘 문제였기 때문에 어휘로 좀 나오긴 좀 그렇죠. 다만 순서 삽입 뭐 이런 것들 너무 좋습니다. 순서 삽입 모두 가능합니다. 네, 그 정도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수고했습니다.